설정에 대한 설명만 잠깐 들어도 재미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힌데? 하는 생각이 드는 영화들이 그것이죠. 오늘 리뷰할 영화 유체이탈자도 마찬가지입니다. 12시간에 한 번씩 몸이 바뀐다는 설정, 그리고 배우 윤계상이 1인 7역을 한다는 광고 카피가 일단 기대되게 만드는 요소니까요. 영화관에서 유체이탈자를 보고서 느낀 감상은 아이디어만큼은 좋았다는 겁니다. 할리우드에서 리메이크 판권을 샀다는 게 이해가 될 정도로 아이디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체이탈이라는 신비한 현상, 실제 존재하는지 아닌지조차 애매한 이 현상을 영화에서 적극 반영한 것이 좋았습니다. 몇몇 장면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연출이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하지만 영화 전체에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디어는 훌륭하지만 그 아이디어는 어디까지나 기획 단계에서의 훌륭함에 머물고 있습니다. 기발했던 소재들은 어느덧 이야기에 묻혀 사라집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 갈수록 특유의 색과 맛을 잃어버리고 무미건조한 무언가만 남아있습니다. 마치 고무에다가 맛난 시즈닝을 뿌린 것 같다고 할까요? 처음에 씹을 때는 고무의 질감과 시즈닝 때문에 맛있는 음식처럼 느껴지지만 씹으면 씹을수록 고무의 질겅거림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듯 이 영화는 뒤로 갈수록 아무것도 남지 않을 따름입니다. 배우들의 연기는 좋았습니다. 윤계상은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주 절실했다는 인터뷰를 읽었는데 저는 윤계상이 조급해야 할 필요가 있는지 의문이 들더군요. 굳이 범죄도시의 장첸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윤계상은 좋은 배우입니다. 보다 또렷한, 보다 확실한 시나리오와 배역을 맡으면 기대 이상의 연기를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유체이탈자에서는 서두름만 있을 뿐 윤계상의 연기를 감상할 기회가 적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임지연이 강한 인상을 남겼고 박용우가 영화 전체를 지배했습니다. 윤계상도 좋았지만 영화를 압도하고 있는 건 박용우였습니다. 기발한 아이디어는 빛났지만 전반적으로 아쉬움이 보였던 영화. 이럴 거면 대체 왜 유체이탈을 다뤘는지 이해가 안 되는 영화. 유체이탈자 리뷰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있으니 감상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시작은 훌륭합니다. 기억을 잃어버린 사내, 몸이 뒤바뀌는 현장. 주인공 이안은 자신이 이안이라는 사실조차 모른 채 당황해합니다. 몸이 바뀌고 자기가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사람의 몸에 들어왔다고 생각하죠. 그가 들어온 몸은 이신우 부장, 택배회사 부장이라는 중년의 남성입니다.
회사 앞에서 부하 직원으로 보이는 젊은이들이 인사를 건네지만 이안은 돌아섭니다. 그리고 어디론가 황망히 발걸음을 옮깁니다. 딱 여기까지. 저는 감탄했습니다. 일단 유체이탈과 빙의라는 소재를 사용한 것이 흥미로웠습니다. 물론 순식간에 설정에 대한 의문이 떠오르는 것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유체이탈한 본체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빙의 현상이 벌어졌을 때 원래 몸의 주인은 어떤 상태가 되는 것인가? 빙의 현상이 벌어지는 원인은 무엇이며 어떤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가 하는 것들이었죠. 하지만 영화는 그런 설정에 대한 궁금증을 추리하면서 즐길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안의 발걸음이 문제였습니다. 빙의가 되고 방황을 합니다. 시간으로 봐서는 대략 10시간 가까이 방황한 모양입니다. 그 방황의 끝에 이안이 찾은 곳은 무려 노숙자들이 불을 피워놓고 잠을 청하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거기에서 차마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이안의 입장에서 처음 만난 행려, 아직 이 부장의 몸에 들어가기 전에 만났던 그 노숙인을 찾아간다는 것 자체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전 모습을 봐준 유일한 사람이니 의지하고 싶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상식 밖의 행동입니다. 참으로 답답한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내 몸이 바뀐 것 같고 기억을 잃은 것 같다면 경찰서에 가거나 아니면 병원을 찾는 게 일반적인 반응이지 않을까요? 우선 가족들의 번호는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을 것이고 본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수단도 있는데 이안은 마치 시간이 거의 지나지 않은 사람처럼 굽니다. 특히 행려라고 나오는 노숙인 박지환이 연기한 캐릭터 앞에서 저는 누구죠? 하고 묻는 장면은 참 답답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행려가 마치 그 유명한 일루수가 누구야 개그처럼 말장난을 반복하는 부분도 웃음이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행려는 이안이 가슴에 차고 있는 사원증을 가리키며 이 사람 아니냐고 묻는데 그때 이안이 넋이 나간 표정을 하는 대목도 문제입니다. 영화의 설정상 낮 12시에 몸이 바뀌었을 것이고 행려를 만난 시간은 몇 마디 대화를 나누고 바로 자정이 되었으니 혼자서 있을 시간이 아주 많았을 텐데 그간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얼굴과 민증을 대조하고 자신의 정체를 파악하고 이후에 조치를 취할 시간이 충분했을 텐데 멍하니 거리만 배회했다는 게 잘 이해되지 않는 겁니다. 만약 이안이 약의 후유증으로 정신이 없는 상태이거나 메멘토처럼 중간중간 기억을 잃는 설정이 있었다면 그걸 설명해야 했어요. 바로 이 부분에서 영화 시작한 지 단 10분 만에 영화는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핫도그 장면이 나옵니다. 핫도그는 사실 그리 나쁘지는 않은 아이디어입니다. 하지만 비슷한 효과를 내는 인셉션의 토템과 비교해보면 이 영화가 얼마나 쉬운 길을 걸으려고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핫도그는 이안과 행려가 서로를 알아볼 수 있는 사인처럼 작용합니다. 행려는 너무 쉽게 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고요. 그 부분에서 디테일은 찾아볼 수 없죠. 그리고 박 실장에게 빙의하면서 이야기가 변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박 실장은 누군가를 붙잡아서 고문하고 있었고 여기에서 백상사, 고중사 등과 만나게 되죠.
일단 영화는 하나의 수를 썼습니다. 박 실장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무슨 조폭 두목처럼 묘사해놨어요. 그리고 부하들이 박 실장만 보면 고개를 숙이는 모습을 통해 이 사람이 실권자, 권력자라는 걸 잘 표현합니다. 그리고 거울을 통해 비치는 장면이라든지 윤계상과 박용우가 하나의 쇼트에 나오는 장면은 인상적인 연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안의 행동이 여전히 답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이안이 지금 당황한 상태라고는 해도 아무나 붙잡고 내가 누구야? 라고 묻는 건 이상했습니다. 스스로 상황을 지켜볼 시간, 스스로 자신의 신분증을 찾아보거나 하는 아이디어를 전혀 내지 않고 바보처럼 행동합니다. 딱 봐도 부하인 것 같으면 나가보겠다고 할 게 아니라 두루뭉술한 질문이나 대사로 상황을 파악할 생각을 해야 하는데 너무 막무가내로 구는 거죠. 특히 이안이 발길 닿는 대로 움직여서 성당으로 가고 그 성당에서 문진아와 우연히 마주쳐서 싸운다는 전개는 그야말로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야기는 문진아라는 존재를 알아낸 이안이 이번에는 유대리의 몸에 들어가서 문진아의 집을 찾고 점차 진실을 향해 간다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행려가 판 블랙박스에 단서가 있었고 고중사의 몸에 들어간 이안은 마침내 자신의 몸을 되찾고 기억을 다 찾아내죠. 마지막에 들어간 몸은 백상사의 몸이었고 후반부가 진행됩니다. 이 영화 최대의 문제는 후반 진행의 평범함입니다. 초반에는 참 흥미로웠던 유체 이탈과 빙의의 문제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영화를 진행하기 위한 도구 정도로 활용되는 데에 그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내용은 결국 마약 이야기거든요. 국가기관, 아마 국정원 정도로 보이는 이 기관의 멤버들이 함께 군부대에 있었던 이들이라 끈끈한 동료애를 지닌 이들이 서로 짜고 강력한 마약을 빼돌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약을 판매할 때까지 비밀을 유지하려고 했는데 결국 이안이 문제가 되었다는 겁니다. 진실을 알고 있었던 유대리는 이안을 믿으려고 했고 이안은 이상함을 느꼈고 전투를 벌였지만 인질로 잡힌 진아 때문에 패배하고 그 마약을 주사당합니다. 유체이탈하는 듯한 환각을 본다는 마약. 결국 마약의 힘으로 이 마약을 흡입한 자들에게 차례로 빙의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박 실장은 마약에 계속 취하면서 냉철한 이성을 잃고 점차 광기 어린 공격성만 남아 이 부장도 살해하고 혼자서 마약 거래 현장을 난장판을 만들죠. 결국 주인공에게는 패배한다는 결론입니다. 박 실장과 이안의 마지막 대결과 진아가 열심히 기어가서 총을 줍고 박 실장을 쏘는 장면은 허탈하기까지 하더군요. 결국 마약의 조직 내부 갈등으로 끝나는 이 이야기는 기발한 아이디어였던 유체 이탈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12시간에 한 번씩 몸이 바뀐다는 이야기는 기발했지만 정작 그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서 긴장감과 흥미가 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빙의된 이 부장입니다. 이 부장은 빙의된 상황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빙의가 끝난 후에 처음 본 사람이 바로 행려였어요. 정신을 잠깐 잃었다가 차려보니 처음 보는 노숙자가 있고 처음 보는 장소에 와 있었다는 건 굉장히 인상적인 일인데 행려의 존재나 그날의 일을 너무 쉽게 잊는다는 것도 이상합니다.
물론 마약의 부작용이나 후유증이라 생각하고 그냥 숨겼을 수도 있는데 그런 표현이 되었어야 했죠. 그리고 이안은 고중사의 몸에 들어갔을 때 백상사와 함께 차에 묶인 채로 물에 빠지게 되는데 다음 빙의 상대가 백상사가 될 거라고 너무 쉽게 판단하는 것도 의아했습니다. 물론 이안의 마지막 입장에서는 자신이 쓰러지던 사건 현장에 있었던 인물의 머리를 세보고 백상사가 마지막일 거라 생각하는 거겠지만 정작 이안이 그렇게 판단할 만한 근거는 너무나 부족했어요. 만에 하나 다른 이들이 그 마약을 했더라면 백상사에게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안은 확신이 아니라 도박을 하는 마음으로 백상사를 풀어줘야 하는데 영화에서 이안은 마치 자신이 백상사에게 빙의될 거라는 걸 확신이라도 하듯 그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여러모로 허술한 이야기입니다. 후반부의 진행은 제가 약을 먹었는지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마약 거래 현장에 나타난 중년 여성의 정체는 무엇인지 영화는 전혀 설명하지 않습니다. 아마 뒤를 봐주는 거래상이나 중요한 인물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이미지만, 껍데기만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 깊이가 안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껍데기의 정점은 바로 일본 야쿠자인지 일본 양아치인지 모르겠는 인물의 등장입니다. 난다요 라는 대사로 등장하는 이 인물을 보는 순간 한숨이 다 나오더군요. 액션은 충분히 볼만하긴 합니다. 마치 아저씨를 연상시키는 것 같은 액션이 계속 이어집니다. 특히 몇몇 장면에서는 존윅을 보는 것 같다는 인상도 받았습니다. 배우들이 몸으로 벌이는 액션도 멋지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반부의 대규모 총격전은 여전히 판타지지만 이런 류의 영화에서는 평범하게 벌어지는 장면들이죠. 특히 배우들의 상처를 표현한 분장 기술이 많이 발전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연기입니다. 윤계상은 1인 7역을 해낸 것으로 언론의 관심을 받았지만 정작 윤계상은 그저 옷을 갈아입었을 뿐 계속해서 이안을 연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1인 7역이라기에 내면의 본질은 이안이지만 빙의를 할 때마다 그 인물의 성격이나 말투, 특징을 따라하게 되는 식으로 변하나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박 실장의 몸으로 들어가면 자꾸 차가운 대사를 내뱉게 된다거나 고중사의 몸으로 들어가면 천박한 욕설을 내뱉고 담배를 피우고 여자들에게 저절로 추파를 던지게 된다거나 백상사의 몸에 들어가면 말수가 적어지고 의심이 많아진다거나 이부장의 몸에 들어갔을 때는 동작이 느려지고 표정이 이부장처럼 일그러진다는 식의 변화 말입니다. 하지만 영화는 그런 디테일은 사뿐히 무시하고 윤계상은 그냥 강이안을 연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영화는 윤계상이 죽습니다. 평범하고 밋밋한 캐릭터가 그냥 빙의할 뿐인 영화가 되었습니다. 신체 조건이 다 다른데 어떻게 적응을 그렇게 잘하냐고요? 이 영화는 그런 디테일은 다 버렸어요.
윤계상은 보다 또렷한 캐릭터를 연기할 때 능력을 잘 발휘하는 것 같더군요. 임지연은 아주 멋진 인상을 보였습니다. 캐릭터는 여전히 조력자의 위치에 머물고 뇌를 비워둔 것 같은 행동을 반복해서 관객의 혈압이 오르게 만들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영화를 압도하고 있는 건 박용우입니다. 박용우는 박 실장을 맡아서 진짜 위험한 인물이 어떤 건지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유대리를 겁박할 때는 감정이 조금 나가는 것 같아 아쉬웠지만 그 장면을 제외하면 서늘한 카리스마, 언제 터질지 모르는 광기, 차가운 이성과 공격적인 감성이 조화된 악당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이 영화는 박용우가 없으면 심심해졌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박용우의 부하인 백상사 역의 서현우는 평소에 서현우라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멋지게 캐릭터를 소화했습니다. 박 실장같이 과묵하고 강인한 캐릭터를 이렇게 잘 표현하기는 힘들 겁니다. 미스터리를 풀어가는 방식은 평범했고 후반부 진행은 졸속이었습니다. 계속 이안을 따라다니던 행려는 후반에 가서는 그냥 잊혀집니다. 결국 서둘러 엉망진창으로 결론을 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군요. 결국 기획에서는 좋은 아이디어였지만 이걸 잘 조각해서 표현할 능력이 부족했던 겁니다. 결국은 각본이 이 아이디어를 극대화하는 연출이 받쳐주지 않으면 제 아무리 할리우드 리메이크가 사전에 확정될 정도로 좋은 아이디어의 작품이라 해도 완성도가 아쉽다는 평을 받을 뿐입니다. 오랜만에 윤계상이 주연으로 활약하는 액션 영화를 본다고 좋아서 영화관에 갔는데 아쉽기만 하더군요. 유체 이탈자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3점입니다. 초반부의 흥미로움만 유지할 수 있었다면 훨씬 더 좋은 작품이 되지 않았을까요? 배우들의 열연이 없었다면 이 정도로 보기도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